안녕하십니까. 굿라이프 척추88TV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 운동을 준비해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 있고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운동이더라고요. 그래서 척추 질환이 있을 때 무슨 운동이에요, 무슨 운동이에요 해서 제가 이미 방송 많이 했는데, 요거를 제가 오늘은 이미 했던 내용들을 이것 따로 이것 따로 하지 말고 합쳐보자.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아주 멋진 운동이 나오더라고요. 자, 척추 운동을 할 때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밸런스예요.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인데요. 그 기둥을 옆에서 잡아주는 근육이 밸런스가 깨지면은 협착증 디스크가 옵니다. 당연한 거죠. 척추를 옆에서 잡아주는 근육이 5대5, 1대1로 균형이 이뤄야 되는데, 이쪽 근육은 이렇게 짧고 이쪽 근육은 크고 이쪽 근육은 굳어있고 여기 말랑말랑하고, 그럼 허리는 휘잖아요. 허리가 휘게 되면 당연히 연골은 닳죠. 그게 협착이잖아요. 통증도 심해지고. 그래서 밸런스를 놓치지 마라. 절대. 그래서 항상 밸런스 맞춰야 돼요. 두 번째는 근력 강화 당연히 놓치면 안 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우리가 하는 운동은 다이어트, 그 다음에 헬스 목적이 아니라 허리 건강입니다. 허리가, 디스크가 협착이 악화되지 않도록 보호해줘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요추 전만이죠. 요추 전만이 망가지는 그런 운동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요걸 지켜야 돼요. 대부분 제가 말씀드린 운동은 다 이거 지킵니다. 자, 버드독. 요추 전만 유지하잖아요. 그죠? 밸런스 맞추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근력도 지키고, 플랭크도 마찬가지로 요추 전만 지킵니다. 플랭크 이렇게 안 합니다. 그죠? 플랭크로 허리를 전만을 많이 유지해야 되고요. 다 리뷰에서 보시면은 제가 강조하는 모든 운동들은 요추 전만을 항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죠? 짐볼! 앉아가지고 밸런스 하는 것도 다 허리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다 지켜야 됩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오늘 추가로 제가 늘 강조하는 척추 근육이 뭐예요? 척추를 보호하는, 척추 건강을 지키는 장요근. 그죠? 그리고 척추 뒤에 있는 등심, 척추 기립근, 요 근육도 강화도 시키고 이완까지 시키는, 요거와 접목을 시켜봤어요. 기존에 여러분이 했던 운동들을 다 짬뽕 섞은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운동을 하기가 우리 어르신들은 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무릎이 아프신 분들, 발목이 심하게 아프신 분들, 그 다음에 좀 너무 고령인 분들은 아마 이 운동은 조금 피하시고요. 좀 더 쉬운 운동부터 하시는 게 좋겠고요. 비교적 그런 거 좀 심하지 않은 분들부터 한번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밸런스 먼저 가볼게요. 밸런스. 제가 늘 강조했죠? 밸런스는 뭡니까? 다리를 올리고 버텨라. 그죠? 요걸 아시죠? 밸런스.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요?
요추 전만. 그죠? 반드시 이거 하면 돼요. 이거 어떤 분 이렇게 하라니까요. 하더니 이렇게 돼. 이렇게. <laughs> 이거 안 돼요. 요추 전만. 이거를 하려고 목적 주지 말란 말이죠. 요추 전만은 잡아줘야 돼. 잡아준 상태에서 밸런스를 맞추는 게 순서예요. 요추 전만 잡아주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밸런스. 밸런스는 어디까지? 90도까지. 알겠죠? 이게 힘드신 분들은 벽을 잡으세요. 그냥 처음에 이렇게. 벽 잡으세요. 여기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잡지 말고 손가락 끝으로만 잡으세요. 하다가 놔버려요. 놓으세요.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여기다가 장요근 강화와 이완, 그 다음에 척추 기립근의 강화와 이완 해볼게요. 먼저 전만 지켰죠? 올리겠습니다. 이때 배웠죠? 누르세요. 누르면서 누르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장요근이 강화되는 것 운동 추가됐죠? 이 상태에서 버티세요. 다시 옆에서 해볼게요. 자, 됐죠? 이때 무너지면 안 됩니다. 잠깐만. 자, 이제부터 장요근 이완합니다. 이완 할 때 장요근 이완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거 하시려면요, 원칙이 있어요. 무릎을 굽히셔야 돼요. 무릎을 살짝 굽히면서 무릎과 고관절 굽히셔야 돼요. 굽히신데 늘 강조하는 건 뭐예요? 이때 요추 전만 무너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할 때 허리가 이렇게 굽히면 안 돼요. 요추 전만은 항상 유지해야 됩니다. 누르면서 올리고 1, 2, 3, 4, 5 한 다음에 요추 전만 그대로 잡아주면서 다리를 뻗어가지고 장요근을 이완시키셔야 돼요. 그리고 쉬고. 이것만 해도 땀나요. 진짜로. 자, 땀이 나는 거 뭐예요? 하체와 엉덩이의 근력이 굉장히 힘을 쓰고 있다는 뜻이에요. 근력 강화됐죠? 기립근이 왜 강화되냐면은 요추 전만 각도를 유지할 때요. 이렇게 서 있을 때는 별로 크게 문제 안 되는데 아까 같은 올리면서 척추 전만 각도를 유지하는 이 자세 자체가 기립근이 굉장히 강하게 잡아주고 있어야 돼요. 기립근이 무너져 버리면 허리가 굵고 깨져 버립니다. 그죠? 그래서 계속 전만 각도를 유지하는 거, 유지하도록 계속 하는 거, 이 자세 자체가 기립근 강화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죠. 반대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눌렀죠? 1, 2, 3, 4, 5. 그러면서 자, 전만 지키고 무릎과 골반을 굽히면서 최대한 뒤로 뻗으세요. 버티시고 다시 올라왔다가 내려오는 겁니다. 이게 저 보셨죠? 저도 못하니까는 흔들다 보면은 이렇게 해서 잡으셔도 돼요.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잘해요. 내가 흔들리지 않도록 연습하는 거. 그리고 땅을 발로 짚지 않으면서 연습하는 거. 이게 운동이에요, 이게. 그렇게 되려면은 이미 여러분은 척추의 좌우의 근육이 밸런스가 잡힌 거예요. 여러분의 몸을 지켜주는 하체 근력이 생긴 거고. 그죠? 자, 이 운동의 횟수는 정해진 횟수는 사실은 없어요. 어떤 횟수를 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만약 하는데 무릎과 발목, 허리에 무리가 없다면은 저는 많이 해도 하고요. 만약에 한두 번 했는데 아프다 그러면은 한두 번만 하시면서 연습을 반복하셔가지고 서서히 횟수를 늘리는 것, 그렇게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운동을 접목시켜서 한번 해보시면은 땀도 많이 나요. 살도 빠질 수 있고 척추 건강도 지킬 수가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